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에도 부동산 분양은 실망스러운 성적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자체가 주변 시세에 비해 더 비싸고 고금리의 집값 하락 추세가 이어지자 수요자들의 외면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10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전날 특별공급 신청을 받았던 안양 호계동 평촌 센텀퍼스트는 전체 물량 627가구 중 83명만 신청하면서 평균 경쟁률은 0.13대 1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지난 3일 최장 10년이던 수도권 아파트 전매 제한 기간을 최장 3년으로 줄이고 현행 12억 원인 중도금대출 기준도 폐지하기로 하면서 청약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였지만 기대에는 한참 못 미치는 성적표를 받아든 것입니다. 가장 선호도가 높은 이른바 국민평형도 성적이 저조했는데 19가구를 공급하는 전용면적 84제곱미터 A주택형은 19가구 모집에 16명이 지원해 미달됐습니다. 특히 84제곱미터 B주택형의 경우 8가구 모집에 단 한 건의 신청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분양가가 다소 높다는 인식이 확산된 게 약한 경쟁률을 초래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 분양가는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 10억 1,300만 원에서 10억 7,200만 원입니다. 인근의 신축 아파트인 평촌 더샵 아이파크 84제곱미터는 작년 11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호가는 9억 원 초중반 수준인데 평촌 센텀퍼스트 분양가는 오히려 시세보다 비쌉니다. 시장에서는 현재 정당개혁이 진행 중인 둔촌주공의 계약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만약 둔촌주공의 청약 성적이 저조할 경우 앞으로 서울에서도 청약시장 위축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현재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지난달보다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실질적으로 청약 성적표가 부동산 완화 정책을 펼치기 전보다 좋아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